ISA 계좌 마지막 편입니다. 벌써 ISA 계좌 조회수가 꽤 나와가지고 좀 부담스러운 면이 있어요. 여러분들 생각에는 유튜버가 조회수가 나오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데 부담스러워. 유명해지고 싶지 않고 자꾸 막 욕먹고 악플 달리고 이런 거 너무 싫어요. 그래서 악플 다실 거면 지금 나가세요. ISA 계좌 뭐 이렇게 투자하라고 할 건데 뭐 이렇게 하면은 지금 나가세요. 다 나가셨죠? 나가시면 이제 본격적으로 설명할게요. 지금 남아 계신 분들은 아마 구독도 하시는 분들일 거고 저를 소중히 여겨주시는 분들이라고 생각해요. 도움되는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그런 분들한테 저도 보답을 하고 싶으니까. 일단 ISA 계좌는 은퇴까지 사용할 수 있는 계좌예요. 제도가 개선이 돼서 ISA 계좌를 가지고 쭉 유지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목돈을 만들고 목돈을 굴릴 때 아주 최적화된 계좌입니다. 그래서 제가 필수 통장이나 ISA 계좌 어그로를 열심히 끌었던 거예요. 제 구독자들은 최소한 다 보셨으면 좋겠어서. 그럼 이제 몇 가지 개념 설명을 할 건데 개념들을 하나 둘 이렇게 얘기를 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쭉 듣고 한 번 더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입니다. ISA 계좌는 계속 만기 연장을 하실 수 있습니다. 증권사마다 지금 설정되어 있는 건 좀 달라요. 2050년까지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가입한 다음에 80살까지 할 수 있는 경우도 있어요. 계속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기를 여러분이 설정하실 수 있어요. 만기가 되면 그 증권사에서 ISA 계좌가 다른 곳으로 갈까봐, 이전할까봐 전화 와서 연장하실 건가요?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혹은 앱에 뭐 알림이 뜨던지 이렇게 알려주니까 ISA 계좌 이거 만기 다가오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근데 오늘 얘기할 거는 ISA 계좌를 계속 유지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이런 기능이 있지만, 근데 우리가 돈을 모으고 재테크를 열심히 하려고 하는 거는 우리 인생에서 가장 불확실한 국면인 소득이 끊기는 노후 대비를 하는 것 때문일 거예요. 은퇴했을 때 자금을 어떻게 해야 될까? 나이 들고 나서도 막 계속 일을 해야 되면 불행하지 않을까? 이런 불안감 때문에 가장 신경을 쓰실 거예요. 그리고 연금을 잘 대비를 해놓으면은 어떻게 보면은 우리 자식들 혹은 손자, 손녀들, 가족들한테 좀 더 도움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ISA 계좌로 연금을 대비하실 수 있어요. 두 번째 이야기로 넘어갈게요. 일단 ISA 계좌는 연금저축으로 이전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새로 생겼어요. 연금저축 펀드로 이전할 수 있어요. 연금저축 보험도 있는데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절대 가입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지금 보험사나 이런 데서도 광고하고 있진 않고 연금저축 펀드로 대부분 하실 텐데 나중에 혹시 이런 게 나온다고 하더라도, 광고를 열심히 한다고 하더라도 꼭 연금저축 펀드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다. 제 유튜브를 쭉 보신다고 하면은 이거를 강조드립니다. 진짜 진짜 강조드려요. 그러면은 ISA 계좌랑 연금저축 펀드랑 차이는 뭘까요? 답변하실 수 있는 분 있나요? 제가 한번 장점이랑 단점이랑 설명을 간단하게 드려볼게요. ISA 계좌 같은 경우는 다양한 금융상품을 넣을 수 있어요. 비과세 혜택도 있습니다. 200만 원, 서민형은 뭐 400만 원 이렇게 돼 있고, 뭐 납입 한도나 비과세 금액이나 이런 것들은 아마 조금 늘어나지 않을까 하는 상황이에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설명드렸듯이 정책 관련해가지고 업그레이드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 확정되면은 제가 유튜브에 또 얘기 드릴게요. 그리고 초과 수익에 대해서도 9.9%로 저율과세가 돼요. 원래는 15.4%대입니다. 그리고 ISA 계좌 같은 경우는 의무 가입 기간 3년이 지나면은 자유롭게 해지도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3년 내라고 하더라도 내가 넣은 돈, 원금에 대해서는 빼거나 했을 때 어떤 이런 불이익이 없어요. 단점 같은 경우는 3년 돈을 묶어놔야 된다, 이게 있고, 중도 해지를 했을 때 내가 뭐 세금 혜택 받은 게 있다 하면은 요만큼을 토해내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ISA 계좌 정리되셨죠? 하나 더 이제 연금저축 계좌로 넘어가자면, 연금저축 계좌는 세액공제 혜택이 있고 연 납입액의 뭐 얼마까지 400만 원, 나이에 따라서 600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노후에 연금으로 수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그냥 목돈 들고 있는 것보다는 노후 대비에 좀 더 유리한 측면도 있어요. 그리고 운용한 이 수익에 대해서 연금저축 계좌 안에서 투자하고 난 수익에 대해서는 비과세가 되고 있습니다. 단점이 중도 해지하면은 세금 혜택 받은 걸 토해내야 되고 운용 수익에 대해서 16.5%의 기타소득세가 부과돼요. 뭐 16.5% 뭐 이런 건 중요하지 않죠. 어쨌든 세금을 토해내야 된다. 아주 강하게 ISA 계좌보다 강하게 토해내야 된다, 이겁니다. 그리고 55세 이후까지는 유지를 해줘야겠죠. 내가 지금 30살이다. 그럼 25년 동안 이거 계좌를 유지를 해야 되니까 꽤 긴 기간이죠. 그리고 55세 이후에 연금을 수령을 할 때도 세금이 안 나오는 건 아니에요. 3.3%에서 5.5% 이렇게 연금소득세라는 게 부과가 됩니다. 장점이랑 단점이 명확하게 이제 이렇게 나뉘었죠. 그래서 여기서 얘기해야 될 거는 세금 차이가 있다는 거 하나 더 이야기를 할게요. 이 ISA 계좌는 분리과세 9.9%가 되고 연금저축은 3.3에서 5.5%가 되니까 연금저축이 세금 혜택적인 측면에서는 좀 더 유리해요. 어떻게 보면은. 대신에 ISA 계좌는 3년이라는 이 짧은 기간만 유지를 하면 되는데 연금저축은 긴 기간 유지를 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연금을 내가 준비를 하겠다 하면은 ISA 계좌에서 연금저축 계좌로 이전을 하는 게 유리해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전하면 끝이다 하면은 영상 이렇게 찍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세 번째 아셔야 될 거는 ISA 계좌는 연금저축으로 이전한 다음에 ISA 계좌를 또 만들 수가 있어요. 또 만들면은 이 계좌에서 또 돈을 다시 모을 수 있으니까 1억을 만든 다음에 연금저축으로 넘기고 다시 ISA 계좌 만들어가지고 세금 혜택 쭉 보면서 또 1억 만들고 또 넘기고 이렇게 하면은 계속 세금 혜택을 받으면서 연금을 차곡차곡 쌓아 나갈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네 번째는 이렇게 ISA 계좌를 연금저축으로 이전하는 전략을 하면 장점들이 있습니다. 이 제도는 국가에서 밀어주고 있는 제도예요. 그러다 보니까 전환하는 금액의 10%, 최대 300만 원까지는 세액공제 혜택을 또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연봉 5,500만 원 이하면 최대 49만 5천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연봉 5,500 넘어가면 39.6만 원 이렇게 적어져요. 그리고 또 다른 장점은 연금 계좌에 납입하는 금액이 제한이 있다는 걸 여러분이 아실 거예요. 연금저축 펀드나 IRP나 합쳐가지고 1년에 뭐 1,800만 원까지밖에 안 들어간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ISA 계좌를 연금저축 계좌로 이전하는 이 방법은 유일하게 이 1,800만 원 이상을 넣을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연금 자산을 늘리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정리를 해드리자면 ISA 계좌를 활용을 하셔서 목돈을 만드셔라. 그 다음에 세금 혜택을 받아서 이 목돈을 잘 굴린 다음에 연금저축 펀드로 이전을 하셔라. 그리고 다시 ISA 계좌를 새로 하나 만드셔라. 그리고 또 이제 이렇게 돈을 모은 다음에 연금저축 계좌로 이전을 하셔라. 이렇게 하면 그 중간에 세액공제 혜택도 받고 연금저축 펀드나 이렇게 따로 납입하시는 거에 연간 한도를 넘어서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가장 효율적인 방식이 된다. 거창하게 얘기하면 뭐 이전 전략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여러 가지 절세 혜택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길게 설명을 드렸어요. ISA 계좌 1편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2편도 보시고 그 다음 3편까지 보면은 이 ISA 계좌를 120% 활용하게 되시는 거예요. 지식을 뭐 더 막 찾아가가지고 ISA 계좌는 돈을 얼마 세금 혜택 받을 수 있고 연금저축 계좌는 세금 혜택 얼마 받을 수 있고 이걸 다 따지고 하는 시간에 차라리 투자 공부를 하시는 게 좋겠어요. 이 정도 지식만 있으셔도 충분히 활용하시는 겁니다. 투자 공부를 이제 하셔야 돼요. 이 머리 에너지를 남겨가지고. 이 다음에는 ISA 계좌 쭉 얘기를 했으니까 연금저축, 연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저는 이야기할 때 제가 뭐 돈을 많이 모았으니까 여러분들한테 조언한다 이것보다는 제가 어쨌든 이제 공부를 좀 했으니까 뭐 경제학과 나오기도 했고 공인자산관리사 자격도 있고 이런 거 바탕에서 통계나 이렇게 봤을 때 이런 전략으로 하면 혹은 이렇게 투자를 하면 좋겠다 이런 위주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대단하다는 얘기가 아니라 조금 더 객관적으로 얘기 드리겠다 이 얘기입니다. 그럼 오늘 ISA 계좌 3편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